자, 광합성 같은 경우에는 무슨 반응에 해당이 돼요? 흡열. 그 다음에 호흡 같은 경우에는 발열 반응에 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흡열 반응 그래프하고 발열 반응 그래프가 이거 시간에 따른 에너지로 그려주면은, 자, 이렇게 나오면 얘는 무슨 반응 그래프예요? 이거 발열 반응 그래프죠. 그렇죠? 왜? 반응 물질 가진 에너지가 누구보다 많아? 생성 물질보다 많아야 되는 거고, 자, 이렇게 그려주면 시간에 따른 에너지 그래프가 반응 물질보다 생성 물질이 이렇게 많아지면 이거는 흡열 반응 그래프고 요거는 발열 반응 그래프에 해당이 되니까, 따라서 요거는 호흡의 그래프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얘는 뭐예요? 저기서 나온 광합성의 그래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에너지 크기는 호흡에서는 누가 더 커요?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보다 더 크고, 그죠? 그 다음에 동화작용인 흡열 반응인 광합성에서는 반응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보다는 생성물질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더 크죠. 따라서 이 둘의 차이만큼을 뭐라고 불러주냐면 이제 반응열이라고 불러주고, 이 둘의 에너지 차이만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이마만큼의 에너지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국에는 방출 해주는 거고, 여기서는 요 높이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자, 이거 활성화 에너지 여기서 어디예요? 발열 반응에서 활성화 에너지는 여기가 활성화 에너지예요. 요만큼이 여기서 여기까지. 자, 흡열 반응에서 활성화 에너지는 요거 아니에요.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넘어가야 되는 필요한 에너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뭐예요? 활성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요만큼이라고 해버리면 틀려요. 흡열 반응에서. 여기서 왜냐하면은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기 위해서 올라가야 되는 에너지 언덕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흡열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가 발열 반응보다 어떻게 돼요? 같은 반응이라도 더 큽니다.